롱치기 소년이 39K에서 롱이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믿지 않았다. 롱치기 소년이 41K에서 롱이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코웃음 쳤다. 그리고 롱치기 소년이 44K에서 도망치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롱을 치기 시작했다. 그리고 롱치기 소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네, 반갑습니다. 롱치기 롱치 롱차차 롱치기 소년 베이지컬리입니다. 현재 시각 12월 22일이고요. 비트코인 차트 분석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직전 분석 복기 먼저 빠르게 훑고 넘어갈게요. 제가 직전 분석에서 뭐라고 했죠? 41.0에서 40.2K까지 매수 자리다. 그리고 40.2K가 깨지면 손절해라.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정확하게 41.0에서 40.2K까지 왔어요. 매수 타점을 찔러준 다음에 반등을 줬다고 볼 수가 있고요. 40.2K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손절이 나갈 일은 없었습니다. 그쵸? 이 자리에서 제가 매수 브리핑을 도배를 했어요. 도배. 매수 브리핑 도배. 근데 사람들이 못 믿더라고요. 마치 저를 양치기 소년 보듯이. 그쵸? 못 믿었어요. 근데 결과는 어떻냐고요? 그냥 올라간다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올라가는 내내 뭐 숏 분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여기도 저항이고 여기도 저항이고 온갖 곳에 저항선을 설정을 해놓고 숏 분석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도 여기가 당연히 저항 구간이라는 걸 알고 저항 매물대라는 걸 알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롱! 왜? 저항이어도 돌파할 수 있으니까. 저항 구간인 걸 분석하는 게 잘하는 게 아니고요. 저항 구간이 있는데 그 자리를 돌파하냐 마냐를 감지해내는 게 진짜 고수죠. 아니에요? 롱, 숏 양방을 열어두는 건 옆집 할머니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옆집 할머니처럼 분석하지 맙시다. 우리 이거보다 잘하잖아요. 자, 그럼 이쯤 되면 궁금하시겠죠? 그럼 이렇게 말을 하는 너는 관점이 뭔데? 롱이야 숏이야? 그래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숏입니다. 그러면 그 이유를 말씀드리는 게 인지상정이겠죠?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자, 비트코인 일봉 차트이고요. 일봉 차트에 볼린저 밴드를 입힌 모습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사실 뭐죠? 계속해서 중단선을 타고 오르고 있다. 그리고 하단선을 터치하지 않은 지 오래됐다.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그 이후에 단 한 번도 볼린저 밴드 일봉 하단선을 터치한 적이 없습니다. 101일 동안 볼린저 밴드 하단선 밑터치 상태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 근래에는 중단선마저 이탈하지 않으면서 올라가고 있다. 굉장히 강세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강세장에서 보이는 모습. 그렇다는 말은 뭐냐? 지금까지는 조정이 굉장히 작게 작게 나온 다음에 결국에 다 올렸다는 뜻이에요. 조정을 좀 주나 싶다가도 바로 올려버리고, 주나 싶다가 올려버리고, 주나 싶다가 올려버리고, 무한 반복. 그쵸? 근데 이게 언제까지 무한 반복되기만 할 수 있냐는 거죠. 그쵸? 그래서 지금부터는 언제든지 강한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고 있어요. 어디까지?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터치할 때까지. 지금부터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터치하러 간다고 치면 약 10%의 하락입니다. 근데 큰 틀에서 보면 이건 10% 하락은 조정이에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10% 하락은 폭락에 가까운 수준이겠죠. 이 정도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근거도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근거입니다. 비트코인 4시간봉 차트이고요. 이러한 박스권을 그리고 있어요. 상하 최대폭 11% 정도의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2주일 넘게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크게 보자면, 자, 이렇게 봤을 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기만 했어요. 그러다가 요즘에는 횡보를 하고 있다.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다. 뭐죠? 그동안은 점진적인 상승장이 지속되고 있었는데 이제는 횡보장이라는 거죠. 그리고 박스권 돌파를 하냐 아니면 이탈을 하냐 그 싸움인데, 저는 박스권 상단부에 근접한 상황에서 숏베팅을 오랜만에 한번 해보고 싶다, 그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때 숏 포지션의 손절 구간은 어디가 되냐, 대피 구간은 어디가 되냐, 여기입니다. 올해 최고점 자리가 대피처가 되고요. 최고점 44.8K를 돌파하게 된다면 바로 숏은 잘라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위치가 44.0K인데 44.8K에 만약에 스탑 로스가 터진다고 해도 약 800달러 구간 손실이 발생을 하죠. 근데 800달러라고 하면 2%가 안 됩니다. 지금 위치가 800달러 움직여도 2%가 안 돼요. 예전에 앞자리가 20K대에서 놀던 그 시절이 아닙니다. 이제 뭐 1K 정도의 움직임은 그렇게 큰 움직임이 아닌 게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다시 박스권을 확대해서 보자면 최고점 44.8K stop loss 잡고 숏 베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떨어지길 기도하는 거죠. 요게 두 번째 근거였고, 세 번째 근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근거는 심리적인 부분인데요. 원래 제가 롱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안 믿었어요. 근데 이제는 롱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믿습니다. 컬맨 이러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근데 이걸 보니까 제가 아, 이거 롱이 더 이상 아닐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번뜩 들었습니다. 제 팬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팬 반대 매매를 하려고 하는 거죠, 제가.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지리적 위치가 숏 손익비가 좋기 때문에 한 번은 숏 베팅을 도전해 볼 수 있다. 내가 아무리 롱스톤이라고 해도. 그쵸? 자, 그러면 빠르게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컬리는 원래 롱치기 소년이었다. 롱만 외쳤다. 그리고 롱으로 많이 먹었다, 12월 달에. 근데 그동안은 제가 롱이라고 해도 사람들이 안 믿었어요. 마치 양치기 소년처럼. 근데 이제는 롱이라고 하면은 믿습니다, 사람들이. 근데 이제는 사람들이 롱이라고 하면 롱을 따라 탄다. 그래서 역설적이게도 숏 같다. 오케이? 하지만 44.8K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44.8K예요. 그러니까 손익비가 좀 좋은 거죠. 여기 44.8K를 돌파하면 숏 관점은 폐기다. 오케이? 자, 그러면 분석은 여기에서 끝났고요. 한 가지 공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재 컬리 스터디방 운영 중이고요. 고정 댓글에 관련 내용 적어놨으니까 많은 관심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컬리 스터디방에는 저의 비기를 공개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손해 보는 건 제가 말씀드리지 않으니까 한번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영상에 도움이 되는 내용이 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